오늘의 주제는 바로 주제 2, 산업혁명 되겠습니다. 자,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거 이제 오늘 공부를 해야 되니까 도대체 이 산업혁명이라는 게 무엇이냐. 진짜 쉽게 얘기를 하자면 산업혁명은 산업, 경제 분야에서 어마어마한 변화가 생긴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되는데 조금 더 학문적으로 접근을 할게요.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기계가 없었던 시대에 처음으로 기계가 발명이 되고, 다음, 그 이전보다 기술 분야에서 엄청나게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남으로 인해서 생산을 할 수 있는 생산력이 급증하게 된 산업상의 대변화, 대변혁을 말하는 거예요. 핵심은 무엇이다? 아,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기계가 발명되고 기술이 업그레이드되면서 산업에 엄청난 변화가 생겼구나. 이게 산업혁명이구나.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건 이제 지금부터인데 왜 하필이면 수많은 나라 중에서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됐냐는 거야. 여기도 선생님이 지금 붙여놨지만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된 배경은 뭐 세 가지 이상 써라. 서술형 완전 단골 문제예요. 쓸 수 있게 공부를 해야 돼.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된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정치적으로 영국이 정말 안정되어 있었기 때문이야. 자, 첫 번째 배경, 정치적 안정. 지난 시간에 배웠다시피 영국에서는 명예혁명 이후 최초로 입헌군주제라는 정치체제가 확립이 됐어. 유럽의 다른 나라들은 여전히 막 전제 정치가 이루어지고 막 정치적으로 혁명도 일어나고 혼란을 겪고 있었는데 이미 영국은 1600년대 후반, 17세기 후반에 명예혁명 게임 끝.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있어요. 경제의 자유가 보장되는 거야. 생각을 해봐. 정치가 안정돼야 경제도 발전할 수 있지. 나라가 막 정치가 혼란스러운데 경제가 어떻게 발전하겠어? 즉, 산업혁명이 영국에서 시작된 첫 번째 배경은 명예혁명 이후의 정치적 안정 때문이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는 무엇이냐? 도시에 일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 노동력이 엄청나게 풍부했기 때문이야. 일자리를 찾는 노동자들이 도시에 굉장히 많았어요. 이게 왜 그랬냐면은 도시에 이제 노동력이 왜 풍부했냐면 사실은 시골에서 일어난 인클로저 운동이라는 것 때문이었는데 이 인클로저 운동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립니다. 잘 듣고 이해를 하세요. 인클로저라는 단어는 영어로 말하면은 울타리를 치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그대로 풀이를 하면은 울타리 치기 운동, 실제로 이렇게 쓰기도 해요. 울타리 치기 운동이 무엇이냐? 당시에 영국에 이제 농촌에 가면은 버려진 땅이 되게 많았어. 그러니까 사실은 영국이라는 나라가 기후 조건이 농사짓기 좋은 나라가 아니거든. 그러니까는 좀 농사짓기 애매한 지역이나 좀 이렇게 황무지, 좀 버려진 땅들 같은 경우에는 땅 주인이 있긴 하지만 사실상 관리를 안 하고 이제 방치를 해놓은 그런 땅이 되게 많았던 거야.
근데 이제 농촌의 가난한 농민들, 땅 없는 농민들 같은 경우에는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런 땅이라도 어떻게 돌 뽑아내고 거름 주고 해가지고 농사지어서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렇게 해가지고 먹고 사는 가난한 농민이 많았단 말이지. 땅 주인들은 어차피 버린 땅이니까 그냥 뭐 농민들이 자기 땅에 와서 농사짓는 것도 별로 터치 안 하고 이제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영국에서 변화가 일어난 거야. 영국에서 이제 17세기에서 18세기 초, 1700년대 초로 넘어가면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양털로 옷감을 만든 걸 우리가 모직물이라 그래. 양털 가지고 옷감을 만드는데 그 모직물 산업이 엄청나게 발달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양을 키워가지고 양털을 깎아서 팔면 그게 어마어마하게 돈이 됐어요. 그러자 많은 땅을 가지고 있었던 농촌의 지주들, 돈 많은 부자들이 이제 나 양 키워야 되겠다. 근데 양이라고 하는 건 동물이니까 울타리 쳐서 가둬놓고 키워야 되잖아. 그래서 농사 짓던 땅에 더 이상 농사 안 지어. 농사 짓는 것보다 양털 깎아서 파는 게 돈이 되니까 울타리를 막 치기 시작해. 그래서 거기다가 양을 키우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땅이 없는 가난한 농민들이 주인이 따로 있는 버려진 땅에다가 농사지어서 근근히 먹고 살고 그랬다 그랬잖아요. 근데 땅 주인들이 이제 니네 다 나가. 여기 내 땅이고 나 여기서 이제 양 키울 거니까 니네들 여기서 더 이상 농사 못 지어. 울타리를 쳐버리니까 농민들이 갈 곳이 없어진 거야. 그래서 이 농민들이 먹고는 살아야 되겠고 시골에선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고 그러니까 일자리를 찾아서 도시로 도시로 몰려왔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즉 농촌에서 일어난 울타리치기 운동 때문에 도시로 사람들이 몰려오면서 노동력이 풍부해졌다. 이게 산업혁명이 시작된 두 번째 배경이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뭔가 경제적으로 발전을 하려면 자원 같은 게 풍부해야 되잖아. 영국이 이게 풍부했네. 풍부한 천연자원을 가지고 있었어요. 요 시대는 아직까지 석유 같은 자원은 이용할 줄 몰랐던 시대야. 그 당시에 가장 인기가 있었던 자원이 석탄하고 철광석인데 이 석탄하고 철광석이 영국에 풍부하게 매장이 되어 있었고 뿐만 아니라 영국은 도로시설이라든지 항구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어서 교통도 발달해 있던 상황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경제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거는 머니, 자본이 필요하겠지, 그치? 근데 영국은 이미 산업혁명이 시작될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자본이 축적 쌓여 있었습니다. 영국이 왜 이렇게 돈이 많았느냐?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모직물 공업이 발달해 있었다 그랬지. 양털 깎아가지고 양털로 옷감을 만드는 모직물 공업이 발달을 해가지고 다른 나라에다가 모직물을 팔아서 돈을 많이 벌어놓기도 했었고, 그리고 또 하나, 당시에 전 세계에서 식민지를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가 바로 영국이었어요. 식민지에 빨대 꽂아가지고 쪽쪽쪽 빨면서 자본을 많이 쌓아놨더라는 얘기야. 자, 이러한 것들을 배경으로 해서 영국은 모든 준비가 완전 갖춰져 있는, 그랬기 때문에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될 수 있었다. 이해되시죠? 아, 어휴, 오늘 배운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이제 넘어가서 영국의 산업혁명, 그렇다면 이제 스타트, 어떤 분야에서 시작됐는지 한번 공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까지는 산업혁명이 시작되기 전이야. 배경을 공부한 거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산업혁명이에요. 수많은 분야 중에서도 산업혁명이 시작된 분야는 바로 무슨 분야냐? 면직물공업, 면직물 분야였습니다. 이것도 선생님이 실제로 질문을 엄청나게 많이 받는 건데 면직물과 모직물의 차이를 우리 친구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완전 다른 거야. 자, 얘들아, 우리 여름에 어떤 옷 입니? 주로 많이 입는 게 소매 없는 옷이라든지 반팔티 많이 입잖아요. 그치? 우리가 보통 편하게 그냥 빨래해도 옷감이 줄어들지 않고 이렇게 되는 그 가장 기본적인 옷감이 면직물이야. 면직물이라고 하는 거는 목화라고 하는 식물이 있는데 그 목화에서 실을 뽑아가지고 옷감을 만드는 게 면직물이고요. 앞에서 말한 모직물은 말했다시피 양털을 가지고 실을 만들어서 옷감을 만드는 게 모직물이에요. 근데 니네 한번 생각을 해봐. 모직물이라고 하는 거 양털이라 그랬잖아요. 일단 더워. 까칠까칠해. 니네 양 그냥 보면은 되게 막 털 부드러울 것 같지? 전혀 그렇지 않고요. 양털은 되게 까칠까칠해. 면이라고 하는 옷감이 없었기 때문에 모직물이 유행을 했던 거야. 근데 얘들아, 면직물이라고 하는 건요, 양털인 모직물보다 좋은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빨래해도 줄어들지가 않아요. 모직물은 완전 쪼그라들거든요. 그 다음 두 번째, 여러 가지 색깔로 염색을 하기도 굉장히 쉬워요. 식물이다 보니까 가격도 싸요. 그래서 산업혁명 이전에는 영국에서 모직물 산업이 발달해 있었지만 점차 사람들 사이에서 야, 목화에서 추출한 거 가지고 옷감 만든 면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면이라고 하는 거는 빨래하기도 쉽고 염색하기도 쉽고 굉장히 가격도 싸대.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거지. 그러면서 면직물 산업이 엄청나게 발달하기 시작했어요. 산업혁명은 면직물 분야에서 시작되었다. 자, 그러면 목화에서 실을 뽑아내고 그 실로 옷감을 만들기 위해서는 실 뽑는 기계도 있어야 되고 실을 가지고 옷감 만드는 기계도 있어야 되잖아. 실을 뽑는 기계의 이름이 방적기야. 방적기. 다음, 방적기를 가지고 실을 뽑아서 그거를 이렇게 가로로 세로로 가로로 세로로 엮어가지고 옷감을 만드는 기계가 방직기야. 면직물의 인기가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방적기도 만들어지고 방직기도 만들어집니다. 자, 우리 교재에 보면요, 지금 그런 거 나와 있어요. 존 케이의 나는 북.
하그리브스의 제니방적기, 아크라이트의 수력방적기 나오는데 그거는 나와 있는 교과서도 있고 안 나와 있는 교과서도 있어. 이게 도대체 무엇이냐, 골머리 아프게 그렇게 공부할 필요 없이 모두 다 방적기와 방직기, 즉 실 뽑는 기계와 옷감 짜는 기계의 이름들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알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산업혁명은 면직물 분야에서 시작이 됐고, 자, 그러다가 이 산업혁명의 속도를 엄청나게 빠르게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가 바로 발명가 제임스 와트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제임스 와트가 어마어마한 일을 하게 되죠. 바로 증기기관이라고 하는 것을 개량해서 업그레이드 시켜요. 증기기관이 뭐냐면, 자, 여러분들 라면 같은 거 끓일 때 혹은 물 끓일 때 주전자에다가 이렇게 물을 담아가지고 가스레인지에 올려서 불을 딱 켜. 물이 서서히 끓기 시작하면서 팔팔팔 끓죠. 물이 끓는 상태에서 우리가 이렇게 주전자나 냄비를 관찰하고 있으면 뚜껑이 어떻게 됩니까? 물 끓는 수증기의 힘에 의해서 들썩들썩들썩 하잖아. 즉, 물을 높은 온도에서 가열을 하면 물이 끓게 되고, 물이 끓게 되면 생각보다 되게 큰 힘을 발휘하게 돼요. 그 수증기에 끓는 힘을 이용해 가지고 기계를 가동시킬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증기기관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이야 뭐 우리 전기도 있고, 자, 자동차는 기름으로 가고요, 석유로 가고요. 에어컨 켜고 싶으면 전기만 꽂으면 에어컨 켤 수 있죠. 근데 그 당시에는 전기도 없었어. 석유도 이용을 못했던 시기야. 그럼 도대체 전기도 없는데 기계를 어떻게 돌리나? 이 수증기를 이용한 증기기관으로 기계를 가동시킬 수 있는 거야. 제임스 와트라는 사람이 증기기관을 개량해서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이 증기기관으로 힘을 얻는 기계들이 수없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대단한 발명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제임스 와트가 증기기관을 개량해서 어떤 결과들을 낳게 되느냐? 면직물이 굉장히 인기가 있다 그랬잖아. 증기기관을 장착하면서 면직물의 대량 생산이 그때부터 가능해져. 다음 두 번째. 기계를 가지고 이제 물건을 대량으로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그 당시에 돈이 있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돈으로 땅을 사. 땅에다가 커다란 건물을 지어. 그 안에 증기기관을 장착한 기계를 놔. 그래가지고 자기가 생산하고자 하는 걸 대량으로 생산해내는 거야. 이러한 시스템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공장제 기계공업이라고 얘기하는데, 증기기관이 만들어지면서 공장제 기계공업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그냥 꾸질꾸질하게 집에서 옷감 한 개씩 짜고 이런 거 안 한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증기기관이 기계에만 사용된 게 아니죠. 교통수단에도 사용돼요. 기차도 증기기관으로 가고 배도 증기기관으로 가고 그러면서 교통수단까지도 발달하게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 이거 하나의 발명이 이런 엄청난 경제적 변화를 가지고 왔다라는 거야.